문제 똑같은 좀 다른 유형이죠. 얘는 이달 초에 120만 원 물건을 할부로 샀다. 이렇게 됐고 이것을 돈을 갚는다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럼 자, 얘도 한번 식을 세워보자. 20만 원짜리 물건을 할부로 샀는데 12개월에 걸쳐서 갚는다는 얘기는 12개월치 이자도 같이 갚아야 된다는 소리야. 그래서 20 곱하기 1.015의 12승. 이게 우리가 갚아야 되는 돈이다. 근데 이걸 또 매달 조금씩 갚으니까요. 얘도 그런 식으로 한번 앞에서 달 쓴 것처럼 한번 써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1월, 2월, 3월 이런 식으로 쭉 가서 뭐 11월, 11월, 12월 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12개월에 걸쳐 갚는다면 매달 얼마씩 갚아야 되는가 그랬죠? 그러면 이 12개월이 끝이네. 더 이상 뭐 할 게 없고 그 다음이 12개월까지 여기까지 딱 해서 끝나야 돼. 그럼 내가 1월 달에 돈을 갚는데 이달 말부터 갚는다고 했네. 얘는 초가 아니라. 그래서 말이니까요. 여기다 이렇게 써주겠어요. 이달 말에 갚은 이 A1은요. 그 다음 달에 A 곱하기 1 플러스 R 이런 식으로 이자가 붙는다. 그 다음 달에는 A 1 플러스 R의 제곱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첫 번째 달에는 이자가 없고 두 번째 달부터 이자가 있는 거죠. 그래서 10개월쯤 되면 A 플러스 R의 뭐 10승 이렇게 되고요. 마지막 달에는 A 1 플러스 R의 11승 정도의 이자를 붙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말에 갚았으니까 이자가 그 달에는 안 들어오고 그 달까지 딱 생각을 할 수, 그 달에는 이자가 안 들어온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2월 달에 갚은 A1도요. A1 플러스 R 이렇게 되고요. A 1 플러스 R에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얘는 9승 A 1 플러스 R에 10승 이런 식으로 이자 붙은 돈으로 불어난다. 계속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식을 이렇게 써서 한번 해보는 거야. 그러면 내가 얘가 2월 달에 갚은 돈이죠. 그래서 3월 달에 갚은 돈은 1 플러스 R에 9승, 4월은 R에 8승, 5월은 1 플러스 R에 7승, 6월은 1 플러스 R에 6승, 플러스 R에 이 몇 승이니? 1, 2, 3, 4, 5, 6, 1, 2, 3, 4, 5, 6, 7, 8, 9, 10, 11, 12월 달에는 이달 갚은 거니까 돈을 뭐 이렇게 더 할 수가 없겠다. 그래서 이렇게 쭉 보면 얘는 첫 항이 A고 항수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항수는 12개인 등비수열이 되겠다. 이것을 다 합쳐서 이 값이, 이 돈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첫 항이 A고 1 플러스 R 마이너스 1 분의 얘가 첫 항이 A니까 1 플러스 R의 n승 마이너스 1 이렇게 식을 써주시면 되겠다. 이것이 얼마가 돼? 20 곱하기 1.015의 12승이 된다. 이해됐어요? 이제 값을 대입해보죠. 20 곱하기 1.015의 12승은 1.2니까 얘는 24만원 이렇게 계산이 되고요. 우리가 원하는 건 얼마씩 갚아야 되는지 A를 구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분모가 0.15 이렇게 계산이 되겠지. 그럼 얘는 1.15의 12승이 되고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다. 얘가 지금 1.2니까요. 결국 0.2A, 0.15, 24 이런 식으로 식을 쓰면 되겠다. 자, 계산 이거는 뭐 앞에 거보다 좀 간단하네요. 앞에 거보다 좀 간단하다. 어떻게 간단해? 분모 분자에 100을 곱하면 되니까 얘는 뭐 15분의 20A 이렇게 돼서 24, 5로 나누면 4, 3 이렇게 되니까요. 6, 3, 18. A는 응? 18은 아닌데 다시 0.015잖아. 015네. 선생님 공을 하나 빼먹었네요. 015, 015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다. 다시 24는 0.015분의 0.2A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몇을 곱해야 되는 거야? 1000을 곱해야겠네. 15분의 200A 이렇게 되겠다. 5로 나누면요. 3, 40. 4로 나누면 6은 3분의 10 A 이렇게 되니까 3, 6, 18, 1.8A 이렇게 단위가 10,000원이니까 얘는 18,000원 정도 되겠어요. 그래서 매달 18,000원을 갚아야 됩니다. 원리합계 문제는요, 이렇게 써서 푼다라는 개념을 한번 두세 문제 풀어보면 감이 올 거야. 그리고 선생님은 어렸을 때는 이걸 공식을 외우지 않고 풀어서 그래도 다 맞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잘 읽어보면 되는데 요것만 기억하세요. 월 초에 돈을 갚는다. 이런 말이 있으면 얘는 월 초부터 이자를 받아서 첫 항이 A 1 플러스 R로 계산한다. 월 말부터 갚는다. 뭐 월 말 그러면 첫 항은 그냥 A로 계산한다. 첫 달에 이자를 못 받아. 요거 차이가 있다. 요걸 꼭 기억하세요. 네.